근묵자흑이라는 한자성어가 있다. 먹을 가까이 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검어진다. 이 말은 즉 사람도 주위 환경에 따라 변할 수도 있다는 것을 비유한 말이다. 그래서 훌륭한 스승을 만나면 스승의 행실을 보고 배움으로써 자연스럽게 스승을 닮게 되고, 나쁜 무리와 어울리게 되면 보고 듣는 것이 언제나 그릇된 것뿐이어서 자신도 모르게 그릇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고 한다. 근데 사실 나도 그런 적이 있었다. 때는 바야흐로 중견기업에 재직 당시 나를 믿어주고 격려해준 좋은 상사분들과는 달리 나와 가장 가까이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던 상사는 바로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싶게 만든 장본인이었다. 물론 지나고 보니 그 사람도 나쁜 인간은 아니었고 그 사람만의 사정이란 게 있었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그때 왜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을 욕해야만 직성이 풀렸고 함께 험담하길 바랬는지 나는 여전히 이해가 가지 않는다. 그냥 불만이 있으면 당사자와 대화로 풀거나 답이 없으면 포기하고 스스로 해소하면 되지 않는가. 왜 그 사람은 늘 술자리에선 안주거리로, 출장을 갈 때면 차 안에서 대화거리로 똑같은 얘기를 수십 번 수백 번 반복하며 누군가를 험담하고 리액션을 바랬는지, 그리고 그런 나는 상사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 별로 싫어하지도 않는 사람한테 마치 나도 싫어했다는 듯 연기를 하며 함께 동조했어야만 했는지 참 현타를 많이 느끼곤 했었던 것 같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난 업무적으로도 성장하고 싶은 마음에 하나라도 더 배우려고 했었고 열심히 일을 했었다. 하지만 기존에 하던 방식으로만 하고 하고 싶은 일만 끝내놓고 웹툰과 주식만 쳐다보던 상사놈 스타일에 맞추다 보니 나 또한 점점 더 잘하고 싶지도 더 열심히 하고 싶지도 않아 내 성장 욕구는 서서히 사라지게 됐었다. 그렇게 사람으로부터 질려버린 나는 직장 출근 자체가 스트레스였었고 가끔 내 직장 상사가 좀 더 자상하고 나와 잘 맞는 사람이었다면 과연 어땠을까라는 망상도 하곤 했었다. 하지만 현실은 내 입맛에 맞는 사람을 바라는 건 굉장히 큰 욕심이었고 그건 마치 기적에 가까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었다. 결국 난 어딜 가나 개진상과 또라이는 존재할 테니 부디 그 인간이 내 상사만은 아니길 그저 간절히 바랄 뿐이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최근에 나는 내가 정말 우물안 개구리였다는 걸 또 한 번 새삼 깨달았다. 사실 얼마 전 처음으로 중소기업에 입사를 하게 됐는데 나는 조쏘에 대한 흉흉한 개소문을 많이 들었던지라 아주 조금은 지레 겁을 먹었었고 별다른 기대도 하지 않았었다. 그런데 내 예상과는 달리 사무실 동료들은 다들 하나같이 굉장히 친절했었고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훈훈한 사무실 분위기에 처음에는 도무지 적응이 안 됐었다. 어, 이게 뭐랄까 비유를 해보자면 약간 선후배들끼리 있는 대학교 랩실 같은 느낌이었다. 본인이 맡은 일만 잘 쳐내면 되고 일이 없을 때는 편안하게 농담을 주고받으며 간식도 나눠 먹는 그런 편안한 분위기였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의 사수분들은 나보다 나이가 어렸지만 굉장히 친절하시고 업무도 꼼꼼하게 잘 알려주셔서 매일 퇴근할 때마다 진짜 고마운 마음이 든다.
나는 이런 동료들에게 보답하고 싶어서라도 좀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더 성실하게 해야겠다는 마음이 든다. 좀 더 솔직하게 말하자면 나이 먹고 늦게 입사해서 어린 친구들 앞에서 뺑기친다거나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게 쪽팔려서라도 열심히 해야 한다. 아무튼 입사한 지 얼마 되진 않아서 모든 내부 사정을 다 알 수 없고 급여도 박봉이긴 하지만 직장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보다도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의 케미고 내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 지금 내가 느낀 이 감정이 앞으로도 여전하다면 그들과 함께 잘 어울려서 나도 그들처럼 다정하고 성실한 사람으로 서서히 물들어가고 싶다. 앞서 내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 건 이번에 광고를 하게 된 직장상사 악령퇴치부라는 책을 읽으면서였다. 이 책은 주인공 하영이 층간소음으로 괴롭히던 옆집 남자에게 부적을 쓰는 복수를 하면서 악귀와 얽히게 되고 힘들게 입사한 직장에서도 잘리게 되면서 유튜브 무당언니 밑으로 직장생활을 하게 되어 악귀에 빙의된 사람들을 퇴마하는 오컬트 코믹 판타지 소설이다. 초반부에는 드라마 악귀처럼 소름 끼치는 흡입력을 시작으로 드라마 주군의 태양과 싸우자 귀신아처럼 퇴마를 하는 과정이 유쾌하고 코믹하게 그려져 너무 무겁지 않고 재밌게 읽을 수가 있었다. 참고로 실제 드라마로도 제작된다고 하니 기대가 많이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좋았던 건 단순히 킬링타임용을 넘어 주인공 하영이 진상팀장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고 취업과 이직, 퇴사 창업과 같은 생각들에 빠지며 새로운 일에 도전하게 되면서도 이게 내 길이 맞는 건지 나는 잘하고 있는 건지 스스로에게 의구심을 품는 모습들이 서툴지만 그래도 잘 해내보려고 애쓰는 우리의 모습들과 같아 꽤 많은 공감을 느낄 수가 있었다. 또한 주인공 하영은 괴상하고 무심해 보여도 하영을 말없이 믿어주고 그녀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끌어주는 무당언니라는 좋은 직장 동료를 만나면서 처음 해보는 일들로 힘들고 어려운 일에 부딪히게 되지만 그 과정에서 성취감도 느껴보고 어떨 땐 뼈아픈 좌절감도 느껴가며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주인공 하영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청년들이 힘들어하는 이 순간 그게 끝이 아니라 새로운 인연과 새로운 사건, 그리고 실수하더라도 한번 부딪혀보는 용기가 우리의 삶을 어쩌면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희망적인 메시지도 함께 담고 있는 것 같다. 나는 그게 참 좋았었다. 끝으로 이 책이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구매하셔서 재밌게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구독자 이벤트로 이번 영상과 관련된 댓글을 써주신 분들 중에서 다섯 분을 추첨을 통해 이 책을 선물해 드릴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카메라 보면서 얘기하네요. 사실 제가 최근에 입사한 회사 얼마 안 돼서 섣부른 판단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사실 저한테 회사 생활하면서 좋은 동료를 만나기가 쉽지 않을 거란 생각 들었었는데 지금 느낌으로는 되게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책에 있는 주인공처럼 여러 가지 사건과 새로운 도전과 이런 걸 통해서 삶이 좀 많이 변하고 생각이나 마음가짐도 많이 바뀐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어떤 책에서 또 읽었었는데 본인 스스로가 정말 처음부터 잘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성공한 친구들은 한 이십 퍼센트 밖에 안 된다고 해요. 이거 정확한 건 아니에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본인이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인연과 새로운 사건과 그냥 하다 보니까 뭔가를 했는데 그게 우연히 하다 보니 잘 돼서 성공했다는 거죠. 물론 그 성공의 기준도 다 다르긴 한데 그 팔십 퍼센트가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본인이 전혀 해보지 않은 어떤 사건을 경험하게 되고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일에 용기를 내서 도전해보고 이러한 여러 가지 변수들이 생기면서 자신의 삶을 성공으로 이어준 계기가 됐다고 말해주더라고요. 물론 저도 지금 제가 성공한 것도 아니고 사실 대단한 성공을 바라는 것도 아니지만 또 모르잖아요. 제가 여기 직장에서 이 좋은 사람들하고 또 좋은 케미가 생겨서 여기서 제가 좀 뭔가 또 다른 뜻을 품고 열심히 또 직장생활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이 직장생활의 경험을 계기로 또 다른 일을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유튜브 만드는 것도 이 유튜브 만드는 일을 통해서 광고를 받아서 같이 협업을 해볼 수 있었던 경험을 해볼 수 있고 제 커리어를 쌓을 수 있었던 것처럼 내가 어떤 곳에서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고 내가 그들과 함께 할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좀 많이 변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근묵자흑이란 말처럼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많이 두고 그런 좋은 사람들하고 뭔가 새로운 걸 해볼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지금 하는 일이 경력도 아예 없고 전공도 아니고 서른네 살에 저보다 다섯 살 더 어린 친구들하고 같이 일하고 있잖아요. 생초짜로. 일단은 그냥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저는 그런 좋은 동료들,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훈훈한 분위기 접해보게 됐잖아요. 물론 아직 얼마 안 돼서 뭐 빙산의 일각일 수도 있고 모르는 거지만 그래도 여러 군데 일 다녀보고 직장 생활도 해봤는데 굉장히 좋은 사람들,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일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이 나를 너무 힘들게 하고 뭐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너무 힘들어서 다 포기하고 싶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무기력할 수 있는데 그게 끝이 아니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좋은 변화도 생기고 내 삶이 달라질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절대 쉽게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리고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자격증을 취득하든지 아니면 영상을 좀 더 만들어서 제가 해보고 싶었던 영상업의 성과도 한번 내보고 뭐 그런 도전들을 앞으로 계속 해나갈 거예요. 저도 굉장히 열정적이고 자신감 넘치고 이런 스타일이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도 그냥 나 하나 믿고 실패해도 괜찮다 생각하고 그냥 어떻게든 해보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너무 쫄지 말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저는 다른 근황을 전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